학교 입학하기 전에 가장 좋은 영어 공부법이 뭐냐면 영어 명연설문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10편을 외우고 가면 영어는 끝납니다. 이게 보통 학교 준비할 때 가장 좋은 영어 공부하는 게 뭐냐면 영어 명연설문을 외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게 1순위가 스탠포드 졸업 연설문이고요. 두 번째가 해리포터 저자가 이제 하버드대학에서 강의한 건데 먼저 이 스탠포드 졸업 연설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05년도에 스티브 잡스가 이제 그 스탠포드 가서 강의를 합니다. 근데 이거를 영어 본문을 외우지 않습니까? 이걸 다 깡그리 외우면 어떤 성취감을 느껴요, 아이들이. 이걸 우리가 과제 집착력이라고 그러거든요. 아이들이 외운 거랑 안 외운 거랑 큰 차이가 나는데 먼저 이거를 공부할 때 쉽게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스티브 잡스 연설문 이근철 치면은 이근철 그 강사가 12편 강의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하는 게 좋냐? 그냥 한번 듣는 거죠, 강의를. 두 번째는 반드시 필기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한 줄 쓰고 세 칸 띄고 한 줄 쓰고 세 칸 띄고 이렇게 노트 필기하고 강의를 다 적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시키는 거죠. 근데 왜 이 강의를 꼭 보게 시키냐면 문법 강의를 정말 잘 해놨어요. 그러니까 문법책으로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연설문을 통해서 문법 강의 돼 있는 거를 같이 공부하는 게 실용적입니다. 왜냐하면 문법책 따로 하고 문장 따로 나왔을 때 따로 놀거든요. 근데 이렇게 연설문을 통해서 직접 문법을 공부하면 훨씬 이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이해를 무조건 시켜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모든 내용들이 저희 영어 소프트웨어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한 문장 따라 읽거나 그 다음에 연설문 자체가 2005년도에 그 찍어놓은 거기 때문에 발음이 클리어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AI로 다시 발음을 만들어서 브루클린 표준 영어로 발음을 따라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단어 같은 경우도 단어 공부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영어 따라 읽기를 갖다 우리가 쉐도잉이라고 하거든요. 쉐도잉이 한 문장 한 문장씩 클리어하게 이제 익히는 거죠. 그래서 이 12편에 대해서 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음 구조까지 익히게 돼요. 그럼 만약에 나는 영어 소프트웨어가 없어. 이럴 경우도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챗GPT에 스티브 잡스 영어 연설문을 띄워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영어 띄워준 다음에 뭐냐? 여기에 한글 그걸 토시를 달아줘. 근데 영어 연음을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챗GPT는요, 사용하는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가장 애들이 힘든 부분이 뭐냐? 영어 연음 구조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영어다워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써먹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영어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챗GPT를 이용해서 해라. 그 다음에 모든 암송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토론 수업을 합니다. 이 스티브 잡스가 말하는 게 뭐냐. 나에게 세 가지 얘기일 뿐이다. 근데 인생이라는 것이 점연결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철학을 피력합니다. 내가 설립된 회사에서 쫓겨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회복 탄력성이라든지 그 실패했을 때 대처하는 거라든지 이런 삶의 철학을 정립할 수 있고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애들이 암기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 처음 문장이 I'm honored to be with you today. I'm honored. 나는 기뻐. 왜 기쁘냐? To be with you. 너랑 함께 했어. 오늘 today. 어디서? At 그리고 쭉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기뻤어. 그러면 기쁜 이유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는 기뻤어. 주어 동사 끝나고 청크로 이제 사선 긋고 끈을 끼고. 그래서 한글부터 외우는 거죠. 나는 뭐 졸업식 와서 기뻤다가 아니라 나는 기뻤어. 너랑 함께하고 있으니까 오늘 이런 식으로 영어 어순에 맞춰서 한글 해석을 다 해놓는 거죠. 자른 것까지. 그리고 이거를 한글을 먼저 외워요. 그 다음에 영어 외우면 이 영문법이라는 게 뭐냐? 결국은 어순이거든요. 영어라는 게. 예. 그 다음에 이걸 다 외우지 않습니까? 그러면 애들이 뿌듯해요. 뭔가 일어났다는 성취감. 그래서 영어 공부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 영어 명 연설문 외우는데 가장 첫 번째 외워야 될 게 스탠퍼드 연설문이다. 그래서 순서를 어떻게 공부해라? 이근철 강의를 한 편씩 보고 그 다음에 영어 소프트웨어로 공부하는데 영어 소프트웨어가 저희는 개발해 놨지만 없는 경우는 챗GPT를 이용해서 해먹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챗GPT에 질문해요. 영어 연설문, 예를 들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 질문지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그거로 토론하는 거예요.
챗GPT를 영어 공부할 때 이용해 먹으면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선생님을 옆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탠퍼드 연설문을 비롯해서 그 해리포터 저자인 조앤 롤링서부터 이 버락 오바마서부터 영어 연설문 5편만 외우고 반드시 외우고 국제학교를 간다든지 고등학교를 진학한다든지 학교 수업에서도 훨씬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챗GPT를 활용하고 그 다음에 내 거로 만들면 문법책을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영어 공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영어 명연설문을 외워라. 정말 끝내줍니다.